네, 이제 겨울에 맞게 이제 나무를 만들려고 하는데, 겨울에는 나무들이 이렇게 나뭇가지가 있는 상태에서 눈이 쌓여 있거나 혹은 이런 전나무, 향나무, 침엽수에 이런 푸른 느낌의 눈이 쌓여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일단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이런 나무를 일단 준비해 봤고, 그리고 이런 침엽수가 있고, 그리고 덤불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이런 건 이런 작은 걸 사용했습니다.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침엽수 같은 경우는 이런 푸른 녹색보다는 짙은 색이고 약간 어, 좀 더 갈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쪽에 좀 더 가까운 색깔을 많이 띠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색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가 하나씩 잎사귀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파우더로 눈 효과를 내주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게 나무가 이렇게 촘촘하게 되어 있을 필요까지는 없거든요. 그래서 몇 개를 좀 이 나뭇잎을 붙이기 전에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나중에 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왜냐면 이런 꽃 같은 거나 잔디 같은 거 할 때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서 혹시 몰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해, 해주시고, 그리고 한번 이게 원래 스프레이로 해도 되는데 스프레이, 스프레이로 하면 그 접착용 스프레이로 하면 제가 방이다 보니까 나가서 해야 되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그럼 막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해도 되고, 어차피 이 목공풀은 투명으로 변하게 돼서 나중에 제가 이렇게 약간 번거롭게 하는 이유가 이 소나무 느낌, 그러니까 전나무? 침엽수 느낌을 좀 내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라서, 원래 그냥 뿌려도 돼요, 위에다가. 일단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나무 형태가 있어서 그거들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좀 번거롭지만 하나씩 붙여, 붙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뭐 더 시원하게 막 쫙 이렇게 뿌려서 끝! 이런 것도 만들 거라서. <laughs> 네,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 흰색 같은 경우는 목공풀이어 가지고 이렇게 마르면 이런 식으로 이제 투명하게 변하잖아요. 이게 아직 다 건조가 안 돼서 흰색이 좀 남아있는 부분인데, 그래도 이게 다 건조가 되면 이렇게 안 보이게 됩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위에다가 눈을 뿌려줄 건데요. 이 나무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눈으로 해주려고 합니다. 눈은 이제 이 파우더로 할까 하려고 생각 중이고요. 원래는 어, 좀 흰색? 약간 베이킹 파우더? 이 정도 파우더 하고 싶은데 이걸로 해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스프레이 접착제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스프레이로 뿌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뿌리고 아, 입자가 좀 굵긴 한데. 네, 이런 식으로 눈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또 나머지도 하고 오면 눈, 나무 위에 눈이 쌓인 모습이 완성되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도 이제 흰색으로 해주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아, 확실히 본드들이 냄새가 좋진 않네요. <laughs> 이제 이것도 이런 식으로 진짜 꼼꼼하게, 꼼꼼하게 하기보다는 가는 대로. <laughs> 너무 대충 했나? 이런, 솔직히 이렇게만 해도 눈 쌓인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하면 어차피 목공풀이라, 목공풀이다 보니까 다시 투명하게 돼서 이제 이렇게 됐으면 뭐 대충 이렇게 칠해줬으면, 아니 본드 해줬으면 이제 여기다가 이 흰색을 하면 이런 모습이 완성됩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완성되었고요. 이제 이 작은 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얘도 이렇게 하면 짠! 보이시나요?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만 해도 완성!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laughs>